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오늘은 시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득보다 실이 많다. 약점을 숨겨보자. 육십 년생 어둠이었던 부진에서 벗어난다. 칠십이 년생 최고가 아니어도 만족을 가져보자. 팔십사 년생 버려야 할 것에 주저함을 갖지 말자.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정답 없는 숙제는 시간을 믿어보자. 육십일 년생 먼 길 수고에 부지런을 깨워보자. 칠십삼 년생 구경도 할 수 없던 호사를 누려보자. 팔십오 년생 백 점짜리 성적표의 고생을 잊어보자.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값으로 할 수 없는 선물이 오고 간다. 육십이 년생 싫어도 좋은 척 가면을 써야 한다. 칠십사 년생 천금 같은 기회에 높은 곳을 봐야 한다. 팔십육 년생 자신 없는 약속엔 솔직함을 가져보자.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보고 배운 것이 시험대에 오른다. 육십삼 년생 아름다운 만남으로 얼굴에 같이 핀다. 칠십오 년생 최고의 칭찬으로 기운을 보태주자. 팔십칠 년생 인내와 정성만이 사랑을 지켜낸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멈추지 않던 도전이 세상에 빛을 본다. 육십사 년생 처음부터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자. 칠십육 년생 낯선 자리에도 뿌리를 내려보자. 팔십팔 년생 목표로 했던 것에 성공을 볼 수 있다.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등잔 밑이 어둡다. 옥석을 구분하자. 육십오 년생 어디서나 귀한 대접을 받아낸다. 칠십칠 년생 외면하지 않는 따뜻함을 보여주자. 팔십구 년생 기분 좋은 출발로 일사천리 갈 수 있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최고의 순간에 천국의 미소가 온다. 육십육 년생 잃어버린 사랑이 가슴을 두드린다. 칠십팔 년생 욕심이 앞서가도 뒤로 숨어야 한다. 구십 년생 제자리 걸음으로 고칠 점을 찾아보자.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기다린 결과에 마음이 뿌듯해진다. 육십칠 년생 절망이었던 가난에서 벗어난다. 칠십구 년생 별미 가득한 대접에 젓가락이 바빠진다. 구십일 년생 미루지 않는 깔끔함을 보여주자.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슬픔도 서러움도 어제가 되어준다. 육십팔 년생 대가 없는 수고는 남의 일로 해야 한다. 팔십 년생 일당백 천군만마 지원군이 온다. 구십이 년생 외로운 열정으로 어려움과 맞서보자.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실패가 아닌 경험은 기억에 담아두자. 육십구 년생 타협이 없는 비싼 값을 불러보자. 팔십일 년생 크기부터 다른 자존심을 가져보자. 구십삼 년생 급하지 않은 듣는 귀를 가져보자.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끈질긴 집념의 결실을 볼 수 있다. 칠십 년생 모양이 빠져가도 포기를 서두르자. 팔십이 년생 극적인 반전으로 웃음을 찾아보자. 구십사 년생 풀려있는 마음의 담금질을 더해보자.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고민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자. 칠십일 년생 장미꽃 속에는 가시가 숨어 있다. 팔십삼 년생 기대를 넘어 자랑으로 갈 수 있다. 구십오 년생 아끼고 숨기고 소금이 되어보자.